비비큐 포크 번 하나 먹어볼까?
먹어봐.
치킨번도 있어.
그니까.
볼까?
저희는 체크아웃하고 보는 사람들이 뭐 먹고 있어서 왔어요. 어, 에그타르트도 있어.
포크 번 하나, 에그타르트 하나?
끓여.
먹을까?
먹어봐. 배고픈데. 이렇게 빵집이 있어가지고 먹으려고요.
어, 네.
와, 대박. 맛있어? 엄청 뜨거? 완전 핫해서 들어왔어요. 그냥 이런 차 종류 파는 공차 같은 곳. 맞아, 이거 토트 없어. 정우씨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 탄 소감이 어떠세요?
아우, 굉장히 좋네요. 저 홍콩 거리를 볼 수 있고 좋습니다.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왔는데 되게 사람이 많아요. 힙해요. 사진 찍는 사람도 많고.
뭔데?
꼭 나이키랑 그런 거 파는 거리예요. 다 똑같이 나이키가 몇 개인지 모르겠네요. 호잇. 신발을 사셨는데요.
네. 네.
사신 소감이 어떠세요?
되게 이뻐요.
아주 얼굴만한 신발 사셨는데요.
아,
<laughs>
여기는
네.
태국, 태국이래. 여기는 홍콩에 있는 나이키, 아디다스점인데요.
오백구십구 원이었나요?
네. 어, 이거, 이거 좋은데? 딱 들어가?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인싸의 남다른 하루.
빠라밤 빰 빠바밤 빰 빠밤.
안녕하세요. 오늘 침사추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밤엔 더 예쁘네요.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 포장마차 거리에 갔는데 닫아가지고 그냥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침 먹으러 람퐁유엔 가려고 트램 타고 왔습니다. 여긴 센트럴이에요. 람퐁유엔 왔는데 정말 못해 밥도 못 먹어요. 오,
이건
프렌치 토스트 위에 버터 주는 게 여기 대표 메뉴인가 봐요.
그런가 봐요. 아, 잘 발린, 발림, 발림력이 아주 좋아요. 발림력.
어, 죽빵 나온 것 같아.
발림력.
어, 오빠.
아, thank you.
오.
이제, 이제, 이제 잘라볼게.
이거 이천 원짜리 햄버거네요. 그 같은 게 있는데 카야잼이라고.
계란물인 거.
카야잼이래. 밀크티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얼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야.
원래 그런 거야. 먹어볼까? 사람 하나 안 계산한다고 봐.
어.
맛있네. 응? 저희 완전 헤매고 있어요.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 식당이야. 엘 팔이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어렵네요. 로비랑 리셉션 로비밖에 없어요. 예.
네.
저희는 백삼 층에 왔는데 자꾸 반대로 오죠?
아, 저희 이런 아주 고급진 호텔은요.
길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
아, 여기 있습니다. 찾았습니다.
드디어 내려가네요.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한국인이 아주 많을 것 같아요. 정말 힘들게 왔습니다. 리츠칼튼 라운지.
예약이 안 돼 있으면 어떡하죠?
안녕. 자리에 앉았어요. 지금 메뉴 정독 중인데 사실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왜 자꾸 정독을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희는 애프터눈 티 세트 먹으러 왔습니다.
초원은 어, one, two, four, one. Yes, and with the yes.
음.
And the cake and that's all.
Thank you.
잼인가 보다 이거는.
음.
완전 대접받는 거야 이거. 그치?
음. 여기 물티슈도 있을걸? 그지? 깔아놓은 거 좋을 것 같아.
만, 만 오천 원인가 보다.
<laughs> 물티슈 하나에?
어,
<laughs> 여기 귀엽다.
호텔이라 가지고. 이거 봐, 이거. 이게 크림인가 보다. 잼.
위에 이렇게 보여줘.
음, 딸기잼.
크림치즈.
어, 크림치즈.
오야.
아니야.
방금 굴렀어.
내가 다 알고 있었어. 크림치즈 떨어뜨리면 이만 원 추가해.
짜잔. 더 준대. 네, 들었어.
응. 오천 원 추가라고.
사 주년 축하.
그니까
응.
자기랑 홍콩 와서 이런 데도 와보고, 그지? 위에 거부터 먹어볼까?
Let's go.
자기 이거 좋아하는 거 같은데? 이거 다 먹어.
뭐?
연어 아니야?
오.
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거. 음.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에그타르트 같아, 에그타르트.
아.
응, 다 먹어, 다 먹어.
음.
맛있어?
음. 음.
짠, 짜라란, 짜라란.
<laughs> 부들부들. 오빠.
아,
음. 그 진짜 이 안에 생선이 들어있어요.
우와. 응? 매운탕 먹고 싶다.
우리 자기 성공한, 성공한 사람 같아. 드디어.
근데 우리 한 개 맞추기 잘한 것 같아.
그래는
응.
이거는 약간 햄이 들어간 것 같다.
참치 같은데?
음. 이거 딴 발라먹으면 맛있어. 이거 다 이걸로 발라 먹을 수 있어.
우와. 트램 타고 센트럴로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요. 홍콩 포장마차 같은 데 왔는데 학교 축제 냄새 나요. 지금 축제네요. 응? 지금 합석해서 먹고 있는데 전혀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로 맛있어요. 이것도 진짜 맛있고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맥주도 꿀맛이고 밥도 <laughs> 맛있어요. 사람들이 완전
종로, 종로 포장마차 거리 같은 거.
종로예요, 종로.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아주 좋아하는.
맛있는데 닭똥집이랑 공심채 볶음인 것 같고요.
이거는 냄새가 하나도 안 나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곱창볶음인 것 같아.
곱창, 돼지곱창 볶음? 소곱창? 돼지 시키지 않았어, 근데?
돼지.
무슨 곱창 볶음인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 냄새가 나나.
여기 냄새 못 먹는 일 인 먹어본대요.
제일 겉에 있는 거 소스에서 음.
잡내가? 맛있어? 맛있대요.
질기지도 않았어. 전혀.
오.
응.
먹으러 가볼게요.
아, 밥 털고 있네요. 맛있나요, 민콜씨?
네.
아, 야무지게. 깐풍기도 먹고 있고요. 사장님 밥 하나 더 주세요.
지금 화장실 가려고 수박 왔고요. 저 신 메뉴 시켜가지고 키 받아서 갔습니다, 오빠는. 이렇게 별로 이쪽에는 컵 같은 게 없어요. 이게 다예요. 저는 저거 먹었어요. Delicious Linguinitid. 몰라요? 무슨 배 그런 것 같아요. 식당님이 와이파이를 공짜로 알려주고 계세요. 정말 정말 친절한 곳. 어딘지는 잘 모르는데 그냥 집 가다 왔어요.
아,
네, 그래서 어떻다고요?
네?
신키 맛있었나요?
아, 신키도 맛있었는데요.
케요네즈도 맛있었는데요.
이렇게 야외에서 아까 제가 랑파이펑을 가봤었어요. 랑파이펑을. 너무 시끄러워, 너무.
점잖게 얘기해봐.
제가 아까 랑파이펑을 갔었었는데요.
네.
뭐 시끄러운 분위기도 좋기는 한데 이렇게 커플 연인끼리 왔을 때는 랑파이펑보다는 살짝 떨어져서 성완 스테이션 쪽으로 오다 보면 이렇게 조용한 카페 퀸이라는 데가 있어요.
카푸치니야 이름이?
음, 네, 와이파이 이름이 카페 퀸이에요.
어디서 했어? 아, 음.
이런 데는 되게 리얼 펍 같은 데인데 이런 데서 조용하게 맥주 한잔 하면서 뭐 여자친구랑 같이 마무리, 여행의 마무리 짓는 것도
뜨거워요.
좀 좋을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
네, 홍콩 여행 소감 말씀해주세요.
아, 세 시간 갔다 온,
잠깐 인스타에 올릴 거예요.
음, 제가 홍콩 처음 와봤는데 날씨도 좋고 음식도 냄새도 안 나고 향도 맛있고 이동수단도 편하고
하나도 맛있다고요?
정말 볼거리도 많고 홍콩 여행 강추합니다.